평가전 맞아? ATM-페예노르트, 경기 중 충돌. 시메오네도 후다닥. 하근수 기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페예노르트의 선수들이 경기 중 충돌했다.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 역시 화들짝 놀라 그라운드 안으로 뛰어들어가 선수들의 흥분을 가라앉혔다. 아틀레티코는 9일 오전 12시 네덜란드 로테르담에 위치한 스타디온 페예노르트에서 벌어진 프리시즌 친선 경기에서 페예노르트에 1-2로 패배했다. 2021-22 시즌 개막이 코앞으로 다가온 상황. 프리시즌 마지막 평가전을 치르는 두 팀은 총격전을 펼쳤다. 아틀레티코는 마르코스 요렌테, 토마스 르마, 야니 카라스코, 코케, 호세 히메네스, 얀 오블락 등 정예 멤버들을 출격시켜 경기를 시작했다. 하지만 경기는 아틀레티코의 뜻대로 풀리지 않았다. 전반 18분 브라이언 린선에게 실점을 내준 아틀레티코는 역전을 위해 분투했다. 이 과정에서 분위기가 과열됐고 결국 양팀 선수들이 충돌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사건은 전반 39분 발생했다. 티렐 말라시아가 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카라스코가 걸려 넘어졌다. 카라스코는 자리에서 일어나 말라시아를 가격한 뒤 손가락질을 하며 불만을 토로했다. 이후 오르쿤 코쿠가 카라스코와 충돌하며 양 팀 선수단이 모였다. 이 과정에서 코쿠는 목덜미에 상처를 입기까지 했다. 하지만 상황은 쉽사리 진전되지 않았고 결국 시메오네 감독은 그라운드에 들어가 선수들을 진정시켰다. 이후 주심은 가격 행위를 한 카라스코에게 레드카드를 꺼내들어 퇴장을 선언했다. 지고 있는 상황에서 감정적인 행동이 최악의 상황으로 이어진 것이다. 수적 열세에 놓인 아틀레티코는 조프리 콘도그비아, 앙헬 코레아 등을 투입하며 변화를 줬다. 아틀레티코는 후반 38분 코레아의 동점골로 추격에 성공했지만 종료 직전 나우폴 파니스에게 실점을 내주며 패배했다. 팬들 역시 카라스코의 행동에 눈살을 찌푸렸다. 팬들은 경기 종료 후 SNS를 통해 프리시즌인데 왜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처럼 행동하지? 평가전에서 저런 행동은 무의미해. 레드카드만 아니었다면 경기는 달라졌을 텐데라며 카라스코를 비판했다.